이걸 십자가를 제가 만졌어요. 우리는 그다 만진다가 아닙니다. 만져본다는 거예요. 이 본다는 것은 내가 만졌을 때 촉감과 여기에 대한 느낌을 아는 겁니다. 하나님을 경험한다. 우리는 흔히 예배 본다, 예배 드린다. 여러분 무엇이 맞아요? 예배 본다, 예배 드린다. 드린다. 또는 예배 본다는 말을 안 하지요. 그런데 예배 본다는 말은 매우 중요한 말입니다. 예배를 통해서 하나님을 경험한다는 뜻입니다. 매우 중요합니다. 예배를 본다, 예배를 드린다. 여러분 아무 상관없어요. 여러분들 예배를 봐도 좋고 예배 본다는 말은 예배 드리러 와서 구경꾼의 입장으로 보지 않았느냐 이런 입장인데, 깊이를 보면은 예배를 느낀다, 경험한다. 매우 깊습니다. 어떤 단어를 사용하든 간에 여러분 예배에 동참하여 하나님을 경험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여러분 의사를 만나면 질병이 고침받아요. 부자 만나면 커피 한 잔이라도 얻어먹어요. 가난한 사람 만나면 내가 줘야 돼요. 누구를 만나느냐에 따라서 내 삶이 어떻게 펼쳐지느냐가 달라지는데, 하나님 만나면 예배를 이루어지는 것인데, 만나면서 치료의 하나님이 되시고 감동, 감화, 감사를 주어서 감사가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다. 축복의 하나님을 만나기 때문에 당연히 우리는 축복의 삶을 이룰 수밖에 없겠지요. 오늘 여러분 이 말씀 듣고 금년 한 해 동안 예배를 드리면서 치료가 되고 감동이 되고 축복이 이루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또 하나, 이웃의 빛을 발하는 교회. 여러분 교회의 사명은 이웃을 위해 존재하는 겁니다. 예, 이거 뭐 이 동네 사람들 몰라서 그렇지 이 동네 사람 우리 교회가 있으므로 굉장히 좋아요. 왜 좋으냐? 첫 번째는 길 잘 쓸어줘서 좋아요. 사람들은 진짜 좋은 거예요. 그것뿐이 아닙니다. 우리나라는 교회가 있으면 주변에 땅값 떨어지고 집값 떨어진다고 난리인데, 미국은 그게 아니라고, 서양은 그게 아니에요. 교회가 있음으로 인해서 더 아름다워지는 거예요. 제가 소원이 하나 있습니다. 우리 교회가 있음으로 인해서 성민, 지금 정류장이 딱 되어 있지 않습니다. 이 다음 역은 성민역, 성민교회 앞입니다. 여러분 나오지요? 야, 멋있어요. 전철역 하나 생겼으면 좋겠어. 전철역. 지하철 말고 그냥 전철역. 성민교회 앞. 그거 대단한 축복이요. 우리 교회가 이렇게 놀라웠게 어떤 목사님한테 모란에서 차를 타고 온데 그래서 3-3번, 500-5번, 31-3번을 타고 한 20여 분 지나오다가 다음 정거장은 성민교회 앞입니다라고 이제 얘기를 나오면 거기서 내려가겠어. 그렇게 어떻게 했니? 우리 보고 국회의원 백이 있냐는 거야. 여러분, 이건 백으로 든 게 아니거든요. 나는 진짜 한 일이 없어요. 그런데 하나님이 이렇게 복을 주셨는데 우리 교회가 있음으로 인해서 주변이 더 밝아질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그래서 그분들에게 꿈을 줘야 돼요. 비전을 줘야 돼요. 교회를 바라보며 그 사람들이 마음속에 그래, 가보자, 가보자. 우리는 또 역시 그 모든 사람들에게 쉼, rest를 줘야 돼요. 쉼 줘야 돼요. 그래서 그것이 바로 우리의 2020 비전 속에 들어있는 실버타운이라든가 아니면 어떤 무슨 뭐 그런 여러 가지 있었지요. 그것이 바로 쉼을 얘기하는 겁니다. 또 우리는 그들에게 따뜻한 힘을 줘야 돼. 파워, 힘. 뭔가 돕고 막 격려해주고 일으켜줘서 하나님의 교회가 교회답게 돼야 더 부흥되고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하나 더 할까요? 다음 세대를 준비하여 세상을 책임지는 교회. 여러분, 금방이에요. 오늘 아침도 우리 장로님 한 분 오셔가지고 금방 지나네요. 맞아요. 우리 교회가 이곳으로 온 지가 지금 13년째입니다. 이제 14년 돼요. 97년도에 여기서 이제 그 우리가 땅을 사가지고 교회를 짓는데 10년, 11년, 12년 금방 지나가 버리고 마는 거예요. 다음 세대 금방이에요. 금방. 이 다음 세대가 준비가 되지 않으면 안 된단 말이지요. 그래서 다음 세대는 무엇으로 준비해야 되느냐? 여러분, 철저하게 성령 체험하게 만들고 기도 훈련시켜서 하나님 말씀 훈련시켜서 성령과 기도와 말씀으로 무장된 자라야 이 교회를 이끌고 나갈 수가 있단 말이지요. 그런 일들을 누가 해야 돼? 잠시 후에 광고에도 나겠습니다만, 그래서 우리 교회는 금년에 매월 첫 금요일은 무조건 전 성도들이 자녀들과 함께 가족끼리 모여서 가족이 다 함께 금요 기도일은 여기에 나왔어. 금요 기도일은 매월 첫 주 금요일은 본당에서. 왜? 자녀들에게 기도를 가르치고 보여주고 성령 체험하게 만들어야 되니까. 그런 제가 비전을 가지고 광고하겠는데 여러분 거기에 동참하시고 모두 다 나와서 기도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그 일들을 위해서 거룩한 백성들의 기도, 그렇게 제가 여기다 썼는데 멀리서 안 보일 것 같아서 액정으로 좀 부탁을 했는데 하나 띄워주시기 바랍니다. 보시는 분 이거 같이 기도하면 됩니다. 한번 같이 나왔습니까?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여러분 같이 보시고 읽으시겠습니다. 모든 것의 주인이신 하나님 아버지, 저희들의 가진 이 비전으로 인하여 하나님의 이름이 거룩히 여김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이 귀한 사역에 쓰임받음에 감사와 겸손과 성실함의 자세를 항상 갖게 해주시고 행복한 행진으로 더 넓은 세상을 향하게 하시옵소서. 날마다 함께해 주시고 힘과 지혜를 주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그대로 이루어지실 우리 하나님께 영광의 박수 한번 크게 올리고 말씀 나누겠습니다. 우리 옆에 분에게 한 번 더 인사합니다. 기도대로 될 겁니다. 기도대로 될 겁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여러분들이 잘 아시는 대로 오늘 표어를 담고 있는 말씀입니다. 본문 1절, 오늘 본문 앞서 1절을 보면은 열왕기하 2장 보면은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하나님 하늘에 올리우신다는 그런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하늘로 올리움을 받은 자가 우리 예수님까지 세 분인데 그 살아서 죽음을 보지 않고 올리움을 받은 자가 창세기 5장에 에녹이라는 사람이 있고 그 다음에 엘리야가 있고 예수님은 이제 승천하신 것으로 그렇게 성경에 기록되어 있습니다. 참 중요한 말씀 하나 드린다면 에녹은 하나님께로부터 올리우심을 받기 전에 성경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매우 중요합니다. 하나님과 동행하더니 올리움을 받았다. 그렇다면 우리도 소망을 가져봅니다. 우리도 지금 예수님과 동행하고 있지요. 예수님과 동행하는 우리도 장차 하나님 나라에 올리움을 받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것이 우리의 참 신앙의 소망이지요. 여러분, 천국이 없다. 뭐 하려고 여기 와서 앉아 계십니까? 뭐 하려고? 생각해 보세요. 앞으로의 저 하늘나라의 장차 이 비전이 없다. 꿈이 없다. 여러분, 여기 앉아있는 자체가 아무 의미 없어요. 바울 사도는 고린도전서 이런 말씀합니다. 그리스도의 부활이 없으면 우리는 진짜 믿는 자들은 불쌍한 사람이다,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는 소망을 가지고 오늘도 승리의 삶을 이루게 될 줄로 믿습니다. 그런데 중요한 건 이렇게 엘리야를 하늘로 올리운다라는 말을 듣고 제일 그 말에 감동, 즉 말해서 마음에 지금 막 부푼 사람이 누구냐면 엘리사예요. 엘리사는 엘리야의 제자입니다.
자, 중요한 것은 무엇이냐? 이렇게 엘리야가 하나님 나라로 올라간다는 얘기를 듣고 엘리사는 그 뒤를 졸졸졸졸 따라다니는 거예요. 올라가기 전에 이 선생님에게 뭔가 좀 내가 구해야 되겠다. 그래서 두 사람이 어디서부터 출발하느냐? 길갈에서 이 엘리야 선생님이 얘기합니다. 엘리사에게, 엘리사야, 하나님이 나를 요단으로 보내시는데 너는 여기 머물러 있어라. 그러니까 엘리사가 하는 말입니다. 여호와의 사심과 살아계심과 당신의 영혼이 살아있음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는 선생님을 떠나지 않겠습니다. 따라가겠습니다라고 얘기해요. 그리고 어러러 또 요단으로 왔어요. 요단에서 다시 얘기합니다. 엘리사야, 하나님이 나를 하늘로 길갈 여리고로 보내시는데 너는 여기 머물러라. 똑같은 얘기합니다. 여호와의 살아계심과 당신의 혼의 삶을 가리켜 맹세하노니 나는 당신 떠나지 않습니다. 요단 여리고로 왔어. 여리고로 와보죠. 또 다시 얘기해. 야, 너 이게 하나님이 나를 쭉 이제는 요단으로 보내시는데 너 여기서 머물러라. 아, 나는 안 갑니다. 지금 세 번이나 연거푸 똑같은 얘기합니다. 우리는 여기에서 이거 하나를 배울 수가 있는데 신앙의 자세입니다. 신앙의 자세는 내가 어떤 것을 발견하고 어떤 것을 목표로 삼은 것이 있다면 주변에 어떤 것이 오더라도 흔들림이 없어야 승리하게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흔들림 없는 믿음 갖기를 바랍니다. 여러분, 어떻게 보면 불순종이에요. 그렇지 않습니까? 불순종. 여기 머물러라. 예. 여기 머물러라. 예. 이게 왜 순종인데? 여러분, 순종은 물론 내 신앙과 내 삶에 연관된 일이 흩어지지 않도록 밀고 나가는 신앙의 순종을 가리키는 것입니다. 중요한 것입니다. 오늘 여러분, 어떤 경우가 와서 내 신앙을 흔든다 할지라도 흔들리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제 엘리야와 엘리사가 여리고에 이르렀어요. 여리고에 오니까 엘리사보다 후배들인가 보지요. 선지생들, 오늘날 말하면 신학생들이 엘리사에게 이런 얘기합니다. 선생님, 당신의 선생님을, 우리 선생님을 하나님이 저 하늘로 올리우신다는데 뭐 그렇게 쫓아다닙니까? 그렇게 다니지 마시고 가만히 계십시오. 그때 엘리사가 이런 얘기합니다. 나도 안다. 나도 안다. 너희들은 잠잠히 있어라. 그 말이 무슨 얘기냐? 잔소리 말고 가만히 있어라. 그 뜻이에요. 드디어 요단강까지 왔습니다. 그리고 엘리야가 자기 겉옷을 벗어서 요단강물을 이렇게 이리끼리 쳤어요. 저도 옛날에 한번 시내를 이렇게 이렇게 해서 한번 쳐봤는데 됐겠어요? 안 됐겠어요? 여러분 왜 무시하세요?
엘리야의 능력이죠. 강물이 쫙 갈라졌어요. 엘리야와 엘리사가 둘이 건넜어요. 그리고 하는 말입니다. 네가 끝까지 따라온다? 내가 너에게 어떻게 해줘야 되겠냐? 그때 얘기합니다. 당신의 성령의 역사가, 당신에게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이 나에게 갑절이나 있기를 원합니다. 여러분, 갑절에 축복받으시기를 바랍니다. 갑절. 그러니까 엘리야는 지금 엘리사를 밀어내려고 한 게 아니었어요. 시험한 거예요. 시험은 축복을 포장한, 고난은 축복을 포장해서 가져오는 것입니다. 축복은 반드시 그냥 오지 않아요. 여러분, 어떤 선물 하나를 줘도 꼭 포장지가 있습니다. 그 포장 속에 축복이 들어있어요. 그 포장은 고난이에요. 시련이에요. 시험이에요. 많은 사람들이 그 안에 들어있는 축복은 바라보지 못하고 겉에 있는 포장만, 고난이라고 하는, 연단이라고 하는, 시련이라고 하는, 시험이라고 하는 이 포장만 바라보고 다 밀어내버려요. 그러나 이것이 하나님이 주시는 시련인 것을 아는 사람은 얼른 받아서 포장지를 다 뜯고 축복을 내 것으로 받아들이는 그런 역사가 우리에게도 있기를 바랍니다. 그렇습니다. 이것은 마치 엘리야가 엘리사를 밀어내려고 한 게 아니에요. 이것은 마치 자기 딸이 귀신 들려서 예수님께 찾아온 수로보니게 여인에게 시험한 것과 똑같아요. 예수님, 우리 딸을 고쳐주십시오. 예수님 말씀하셨습니다. 자녀들의 떡을 취하여 개들에게 던지는 것이 마땅치 않다. 얼마나 기분 나쁩니까? 그런 때 이 여자가 이런 얘기합니다. 주여, 옳소이다마는 개들도 주인의 상에서 떨어지는 부스러기를 먹나이다. 유기견이 아닙니다. 나는 개입니다. 내 주인은 당신 주님이십니다. 아멘 합시다. 예수님을 감동하게 만든 겁니다. 여러분 잘 들으십시오. 망가지려면 바싹 망가져야 돼요. 부서지려면 완전히 부서져야 돼요. 그리고 깨지려면 완전히 깨져야 돼요. 다시 한번 말씀드릴까요? 이천성 목사님 하신 말씀입니다. 탈려면 바싹 타라. 그래서 숯덩이가 되라. 어설프게 타서 부지깽이가 되면 사람들이 눈에서 눈물 나게 만든다. 여러분 많습니다.
오늘 우리 이 여자처럼 주여 저는 개입니다. 망가지고 완전히 망가지고 깨지고 완전히 깨져서 주님 앞에 나와 세상은 간 곳 없습니다라고 말씀드릴 때 주님이 역사하시는 것처럼 엘리사 완전 망가졌어요. 그런데 엘리야가 이런 얘기합니다. 그래, 네가 참 어려운 일을 구한다. 그런데 여러분 조건이 하나 딱 있어요. 내가 하나님께로부터 올리움을 받는 것을 네가 보면 그 일이 이루어진, 갑절의 영감이 있는 것이 이루어지고 그 일을 못 보면 안 이루어진다. 그 뜻은 뭐냐면 여러분 그 말 속에 암시적인 그 계시가 들어있어요. 그게 뭐냐면 그 메시지가 바로 뭐냐면 나와 끝까지 함께 가자 이 뜻이었어요. 여러분 한번 따라서 하세요. 나와 함께 가자. 아멘. 끝까지 인내하라는 말씀이에요. 인내. 그 다음 말씀 우리 13절 14절을 같이 보고 오늘 말씀 잠깐 하고 정리합시다. 오늘 본문 13절 14절 같이 읽겠습니다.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겉옷을 주워가지고 돌아와 요단 언덕에 서서 엘리야의 몸에서 떨어진 그의 겉옷을 가지고 물을 치며 이르되 엘리야의 하나님 여호와는 어디 계시니까 하고 그도 물을 치매 이리저리 갈라지고 물이 저리 엘리사가 건너니라. 아멘. 현실로 이루어집니다. 자, 여러분 겉옷을 가지고 이제 건넜지요. 그래서 그 얘기가 이루어지지요. 그 다음에 엘리야가 하늘로 올라가는 걸 엘리사가 본 거예요. 마지막까지 그 자리에 있었단 말이에요. 중요한 것은 뭐냐? 이제 엘리야가 떨어뜨린 겉옷을 가지고 엘리사도 가서 성경 보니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도 물을 치매 물이 갈라졌더라. 지금까지 갑절의 은혜를 달라고 능력을 달라고 이렇게 원했는데 엘리야가 이제 훌륭 올라갔어요. 어떻게 엘리야가 떨어진 겉옷을 가지고 이제 엘리사도 이거 선생님 했으니까 나도 한번 해보자 하고 가서 자기도 물을 이리저리 치니까 물이 갈라지고 마른 땅으로 건널 수가 있었단 말이에요. 제가 하나 알려드릴까요? 말씀을 배웠으면 그대로 행해야 되는 거예요. 말씀을 알았으면, 말씀을 배우고 또 그것을 알았으면, 깨달았으면 행해야 되는 겁니다. 성경은 그걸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오늘날 많은 사람들의 병폐가 뭔지 아십니까? 현대, 특히 우리 한국 교회 현대인들의, 현대 한국 교인들의 병폐가 뭔 줄 아십니까? 머리가 너무 커요.
우리 요거 균형 있게 해야 돼요. 머리는 이렇게 큰데 몸은 아주 작은 아이를 가리켜서 가분수라 그래요. 잘 알잖아요. 옛날 70년대는 머리 성경 지식은 별로 없었는데 가슴은 커가지고 막 뜨거워서 막 아무 때나 불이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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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불러 불러 막 이러면서 살았어요. 날마다 불불불불. 자, 머리와 가슴과 손발의 균형이 잘 맞아야 바로 신앙의 균형이요 축복입니다. 우리는 너무 많이 하지 말고, 예, 다 알아요. 우리 현대인들은 벌써 다 알아요. 벌써 요 본문이 딱 보고 열왕기하 딱 보면서 에헤이 또 뭐 엘리사 얘기 나오는구만. 알아요. 그렇다고 여러분 성경을 바꿀 수는 없잖아. 성경은 성경이잖아요. 잘 들으십시오. 우리 하나님 주시는 이 말씀 늘 머리와 가슴으로 받고 우리의 수족을 통해서 행함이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행함이 있다. 가서 자기도 해봤어. 전도를 배웠습니까? 전도하십시오. 기도를 배우셨습니까? 기도하십시오. 말씀을 배우셨습니까? 순종하며 따라가 보자고요. 이것이 바로 행함이에요. 행함 속에 금방 되는 것이 다 되는 건 아니야. 때로는 안 될 수도 있지만 그래도 해보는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하나 생겼어요. 엘리사가 이제 자기도 요단강을 건너고 돌아왔어요. 성경에 보니까 다른 제자들이, 그 생도들이, 선지 생도들이 막 엘리사가 막 경배하고 난리. 왜? 여러분 위대하지 않습니까? 예, 위대하지 않습니까? 근데 그 선지자의 50명이 엘리사에게 그런 얘기합니다. 선생님, 이제 선생님이 잘 들어보세요. 지금 매우 중요합니다. 선생님, 하나님께서 엘리사를 하늘로 이렇게 데려가시다가 우리말로 떨어뜨릴 수도 있습니다. 그러니까 우리 50명이 가서 온 전체를 딱 이렇게 좀 살펴보고 떨어진 시체를 가져오게 해주십시오. 엘리사가 뭐라고 한 줄 아십니까? 가지 말아라. 하나님이, 우리말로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냐. 하나님이 데려가셨으면 데려가신 거지 왜 떨어뜨리겠냐? 아닙니다. 그럴 수가 있습니다. 잘 들으세요. 교회 안에는 믿음 없는 소리가 참 많습니다. 참 많아요. 그런 하나님이실까요?
교회 안에는, 단체 안에는, 심지어 엘리야 시대의 이 사람들까지도 엘리사 시대에 엘리야로부터 배우고 엘리사로부터 배운 이 선지생들이, 이들이 장차 선지자들인데 이 사람들이 하는 말입니다. 떨어뜨릴 수가 있으니까 찾아보게 하십시오. 믿음 없는 소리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아요. 성경에 제가 그대로 한번 읽어드릴까요? 무리가, 그 사람들이 그로, 엘리사로 자꾸 얘기하는 엘리사가 가지 마라 하니까 성경에 보니까 부끄러워할 정도로 강청하였더라. 가지 말아라. 하나님이 그런 하나님이시겠냐? 그럴까요? 진짜 하나님은 그럴 하나님이시지 아니시지요? 바꿔줘야 되잖아요. 엘리사를 놓고 부끄러워할 정도로 강청하며 엘리사가 뭐라고 합니까? 가봐라. 사흘 동안 찾았어요. 사흘 동안. 우리 애들 말로 아까 찾았게 못 찾았게 어떻게 하세요? 여러분, 믿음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믿음 없는 소리 하지 마세요. 교인은 믿음으로 하는 것이고, 안 되더라도 잘 안 보이더라도 믿음으로 하는 것이지. 그 사람들이 왔어요. 우리 같았으면 야단을 쳤겠다마는 엘리사가 내가 가지 말라고 하지 않았더냐 하고 끝내고 말았어요. 오늘 저는 여기서 말씀을 이렇게 정리할게요. 우리의 삶에, 우리의 어떤 모든 것에 우리는 갑절을 좋아해요. 제가 오늘 새벽에 이런 말씀 드렸습니다. 기도하면서 그런 기도를 했어요. 갑절의 부흥. 우리 교회 1000명, 지금 우리가 좀 300명 모인다면 600명 한 번, 여러분 두 사람만 전도하면 1000명 넘어요. 자, 우리 이거 생각해 볼 때 잘 들어보세요. 숫자의 갑절. 물론 원합니다. 여러분 다 당연한 거예요. 그러나 제가 원하는 것은, 여러분 잘 들으세요. 제가 원하는 것은 여러분들의 신앙이 갑절로 성장되는 것입니다. 그렇게 신앙이 성장되기 위해서는 지금까지 기도를 한 번 했다면 갑절 두 번 하자는 얘기예요. 또 전도 한 명 했다면 두 명 하자는 거예요. 아멘을 한 번 했다면 두 번 하자는 거예요. 아멘을 다섯 번 했다면 10번 하자는 거예요. 찬양을 하루에 두 번 했다면 네 번 하자는 거예요. 기초부터, 작은 것부터 갑절로 나가면 하나님은 능력을 더 부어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게 갑절이에요. 목회자가 바라보는 건 그거예요. 물론 교회 부흥도 좋아요. 1000명도 좋고. 여러분 왜 1000명만 구원받을까 우리가? 가만히 보니까 나 저거 써놓고 나서 참 믿음도 작다. 10,000명이라고 하지. 근데 10,000명이라고 써보려다가 작다 믿음 50,000명이라고 하지. 한도 끝도 없을 것 같아요. 그래, 1000명도 좋다. 여러분 숫자가 중요한 게 아니에요. 오늘 솔직한 고백으로 제 마음으로 제 여기에서 목회자가 여러분 앞에 이 양심 선언을 한다면 1000명이 중요한 게 아니에요. 두 번 기도하던 분이 네 번 기도하고, 한 번 봉사하던 분이 두 번 봉사하고, 우리 아멘 합시다. 찬양 세 번 하던 분이 6번으로 늘어나고, 이 신앙의 갑절 부흥을 하나님이 꼭 주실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만들어 보세요. 여러분 그것부터 하자고요. 예, 다른 거 하지 마세요. 그럼 지금부터 출발을 어떻게 하느냐, 어떻게 1000명 만들어가, 그러지 마세요. 어떻게 하면 내 신앙이 먼저 갑절로 성장할까? 하나님은 여기에 은혜를 주실 줄로 믿습니다. 끝까지 하나님 교회를 중심에서 전진하다 보면 은혜가 임할 줄로 믿습니다. 그렇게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통성으로 한번 기도할까요? 갑절, 내 신앙의 갑절의 부흥과 성장을 주시옵소서. 통성으로 기도합니다. 살아계신